안녕하세요. 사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양걸침을 붙이고 끊는 꼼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상대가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 아, <laughs> 대응을, 이건 대응을 못한 거죠. 일단 이쪽을 뻗어도 되고 여기를 둬도 되는데 음, 이렇게 뻗어서 갑니다. 역시 바둑은 꼼수죠. 이 새해부터 이거 꼼수를 써가지고 이건 뭐야? 이거는 뭐 이은 다음에 젖혀 있기만 해도 잡은 그림인데 이거는 밀고 싶네요. 음, 치받고 젖히는 교환을 할 필요가 있나? 음, 그냥 갑니다. 음, 그냥 젖혀 있고 뭐 세 점만 잡아도 일단은 백이 성공한 거니까요. <clears throat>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잘못된 응수. 어디 보자. 일단 치받고 젖혀주고. 역시 바둑을 빨리 이기려면 여러분 꼼수를 성공해야 됩니다. 자, 이어주고 그냥. 일단 뭐 꼼수를 써서 상대한테 미안한 감정은 하나도 없습니다. 알면 되잖아. 이게 지금 손을 빼도 잡아 있는지 이걸 좀 보면 되거든요. 일단은 잡아, 잡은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실리가 몇 집이죠 이게? 거의 한 스물다섯 집이나 버렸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laughs> 그렇게. <laughs> 아니 잠깐. 일단 하나 때려줍니다. 지금 상대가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죠? 세력은 다 지워지고 집은 집대로 없고. 자, 일단 손을 빼고 삼삼. 뭐 인공지능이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은 뭐 구십구 대 일이 나와야지 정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찌로 막을 때 하나 끊어놓고 젖혀 이어서, 자, 일단 요렇게 해놓고, 자, 지금 여기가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걸치는 건 썩 좋은 선택 같진 않아요. 음, 세력을 좀 지운다는 의미에서는 이제 붙여서 늘어도 괜찮겠죠?
하나, 둘,
어, 이거는 뭐 한 칸 떼어서 지켜주면 <clears throat> 이거는 여길 이어도 이으면 여길 두겠다는 건가? 음, 잇고 여길 때 끊으면 두 점 그냥 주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렇게 받아야겠다. 공배를 채운다는 의미에서 한 번 더 젖혀서 끊고 빠질 수도 있는데 어, 그냥 젖혀서 갑니다. 지금 그나마 흑이 지금 이 모양을 좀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형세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흑이 거의 망한 형태라서, 자, 끊고 빠져주고 <clears throat> 자, 밀고 나가서 밀고, 뭐 세 점은 잡혔, 거의 뭐 잡혔다고 봐야 되는데 백은 이 전체적인 모양만 좀 지우면 그만이라서. 오, 그거 일단 끊고 돌려치겠죠. 때리고 이어서, 자, 받으면 잡아놓고, 어, 이거는 약간 실수 같은데요. 이거는 여기를 먼저, 이것도 이어서 두는 게 정수 같은데 이거는 단수를 치고 젖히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늘면 이제 그때 잡으면 되거든요. 이러면 이제 여기도 걸렸고 중앙도 걸렸고 어, 여러모로 흑이 좀 피곤한 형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때 하나 젖혀주고 그거 호구 정도 쳐서 가야 되나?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이거 여기 젖혀서 두면은 이렇게 두고 늘면 끊고 치고 때리겠다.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그러면 자, 일단 하나 젖혀두고 어? 왜 그렇게 뒀을까요? 음... 이제는 이 세 점을 제가 가볍게 봐도 되죠. 이러면 원래는 이제 이걸 치고 살리려고 그랬는데 이쪽이 이미 다 살았기 때문에 여기 맞고 그냥 이쪽 세 점 주고 선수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선수 잡, 잡으면 뭐 이런 데 늘어서 가면 좋겠죠. 어우, 불리함을 의식한 수죠, 이건. 이거는 이제 날일자를 먼저 날아가면 빠지고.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 우상계에서 흑이 망하지 않았으면 이분이 못 두는 바둑은 아닌 것 같아. 왠지. 왠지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꼼수를 써서 그렇지 꼼수 만약에 안 썼으면 뭐 괜찮게 두시는 것 같아요. 음... 그건 뭐 당장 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아직 패형 요렇게 받으면 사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받, 받자. 일단 백이 그냥 살아버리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건 붙이면
하나, 둘, 셋,
자, 뭐 이건 수상전 그냥 해도 될 것 같으니까 손 빼고. 여기 들어가는 수가 지금 되나 모르겠네. 아, 여기가 지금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그냥 확실하게 잡아 놓는 방법이 없습니까? 요 정도? 뭐 이런 거 두고 살려고 하면 그냥 살려주고. 음...
하나,
그냥 맞고 이은 다음에 그거 얘는 뭐 그냥 버리는 겁니까? 이거 두면 이제 여기 막아서 패 형태를 만들겠다는 건데, 일단 그냥 끊기만 해도 얘는 잡을 수 있죠.
둘, 셋,
하지만 맞고, 자, 단수 치고 패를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상전이
하나,
바꿔 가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젖히면 패가 나죠. 그거는 잡혔지. 뭐야? <laughs> 아, 그 어지간히 분한가 본데요. 이 정도면 상당히 많이 분해 보입니다.
아, 이렇게 기권을 하는군요. 자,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우상귀에서 과연 결과치가 어, 인공지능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자, 일단 붙이고 끊었을 때 흑이 이제 이쪽 뻗은 수는 여기 빠지면 되죠. 이거 두면 이제 이거 붙이는 수 있잖아요. 요것만 알면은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수입니다. 요거 두면 이제 단수 쳐서 일로 끊으면은 이제 나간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런 식의 이제 진행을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어, 예전에 제가 예전도 아니에요. 며칠 전에 한번 이거를 이제 한번 놔봤거든요. 검토할 때. 근데 지금 그래프 보이시죠? 생각보다 백이 안 나빠요. 근데 느낌은 저는 흑은 흑이 무조건 좋긴 좋다고 보는데 생각보다 망한 형태가 아닙니다. 백이. 그래서 사실 이 수가 없는 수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붙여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근데 실전에 여기를 늘었잖아. 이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가정해야 되는데 귀의 실리가 큰 만큼, 그리고 모양이 좀 지워졌잖아요. 사면성이. 당연히 백이 좀 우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집 차이는 두 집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인공지능의 생각일 뿐이고 데이터라고 표현을 해야겠죠. 근데 사람의 이 감정과 형세로 봤을 때는 이거는 무조건 백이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면은 쭉 진행하다가 젖혔는데 이 젖힌 수로는 이제 치받아서 두는 게 정수겠죠. 그럼 뭐 잡, 뭐 이렇게 젖혀 이어서 이제 잡는 형태가 만들어지겠는데, 야, 이게 근데 흑이 또 좋다고 하네요. 신기하네. 그럼 여길 또 이런 젖혀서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냥 잡는 게 그나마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래도 흑이 좋다고 하니까 참 재미나네요. 이게 모양이. 결국 인공지능의 생각을 우리가 따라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치받고 하나 치받아 놓고 젖혀라. 어. 근데 이렇게 해도 칠 대 삼 이상 나오지만 역시 집 차이가 이 점 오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음, 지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변화는 제가 봤을 때는 인공지능의 그 데이터는 크게 중요하지 않, 않지 않나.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왠지. 어쨌든 이거는 흑이 걸린 모습이고, 실전도 저는 뭐 마찬가지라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그래도 저는 실리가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또 반집 유리하다고 하니까 흑이, 여러분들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뛰어서 확실하게 이제 집이 굉장히 컸죠. 어, 그리고 패를 했는데 사실 안 때려도 되는 거 그냥 때려 놓은 거고, 그리고는 뭐 교환하고 자산기 가서 지금 집 차이는 스무 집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뭐 이때 제가 좀 궁금하긴 했어요. 인공지능이 지금 뭐라고 얘기할지 형세를. 근데 뭐 아니나 다를까 집 차이는 스무 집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뭐 이후 진행은 별로 볼 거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제가 꼼수 한번 써서 이겨간 바둑이니까 우상기 쪽에 꼼수, 뭐 변칙수 요거 정도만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될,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복귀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